안녕하세요. 학생생활상담소 소장 홍인종입니다. 요즘은 무력감을 참 많이 느낍니다. 잠시 좋아지는가 싶다가도 반복되는 코로나19로 인해 힘이 쭉 빠집니다. 그리고 금세 낙심이 됩니다. 이제나 저제나 가을 개강을 기다리며 면대면 수업을 준비했는데 결국은 전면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방역 제3단계로 격상될지 모른다는 긴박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교회 모임도 식사도 심지어 예배도 소그룹도 당분간 자제해달라는 것에서 강제 행정명령을 집행하겠다고 하는 정부의 모습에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접촉도 힘들고 마스크는 당연히 써야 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살펴야 하고 듣는 말이라고는 확진자, 확산, 받는 문자는 확진 정보, 동선, 확진자들이 늘어나면서 이동할 때마다 확진자 정보 문자가 쉬지 않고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강함도 없고 권능도 없고 살아갈 용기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능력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만약 제게 능력이 있다면 코로나19 멈출지어다 하면 온 세계가 리셋이 되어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아픈 사람을 보면 나을지어다 하면 바로 낫고, 김정은 핵무기 폐기해라 하면 바로 폐기하고 대화의 테이블로 나오고, 아베 그러면 죄송합니다. 독도는 한국 땅인데 억지로 우겼습니다 하면서 일본의 잘못을 인정하고 상생길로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능력이 있어서 경제 그러면 양극화가 사라지고 경제가 바로 잡혀 노사 갈등 하나도 없는 경제 강국이 되고, 부동산 그러면 부동산이 안정세를 이루어 전세 대란이 없어지고 모두 집을 갖게 되고, 정치 그러면 여야 대결도 없고 모두 하나가 되어 어떻게 하면 평화통일하고 국민을 잘 살게 할까, 여야가 서로 머리를 맞대고 양보하며 좋은 정책을 모아 국민을 눈물나게 하는 감동적인 정치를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능력이 있어서 교회, 총회 그러면 모든 교회와 총회의 갈등과 분쟁이 없어지고 서로 형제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이렇게 되면 참 좋겠습니다. 만약 그럴 능력이 제게 있다면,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모두 건강하고 모두 행복하고 모두 잘 살고 모두 웃음과 기쁨만이 넘치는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그런 능력이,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제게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도 그렇게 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능력자도 아니고 전능자도 아니고 창조주도 아닌 피조물이기에 무엇 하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무능력에 낙담하고 우울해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 중독적인 것에 탐닉합니다. 드라마 TV로 도망가고 성과 쾌락으로 도망가고 폭식으로 도망가고 게임으로 도망가고 시간을 죽일 수 있는 방법에 몰입합니다. 그래서 잘 나가던 정치인이 성추행 밑으로 극단적 선택을 하고 그것을 보면서 마음이 무너지고 교회 이름으로 확진자가 폭발했다는 뉴스가 우리를 우울하게 하고 슬프게 합니다. 상황을 좋게 할 능력도 없고 스스로 상황을 바꾸려는 노력도 의미가 없어 보여 낙담하며 무너집니다. 새학기를 맞는 장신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학교에서, 사회에서, 공동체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온몸에서 에너지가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기력이 쇠해지고 의욕이 없어지고 삶의 목표나 동기가 희미해져서 그냥 이 코로나가 지나가기만을 바라며 버텨내느라 점점 지쳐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에서는 코로나 확산과 인종갈등, 총기사고 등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도 한편으로는 성경 구매를 많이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이후에 미국 사람들은 희망을 성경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 예로 캘리포니아에서 인스타그램 세대를 위한 성경책을 판매하는 한 기업에서는 작년에 비해 143% 성경 구매가 증가했다고 말합니다. 또 라이프웨이 크리스찬 리소스도 지난해에 비해 62%가량 성경책 판매량이 증가를 했고, 또 한 성경 출판사인 틴데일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삶의 적용 성경 판매가 작년에 비해서 44%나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위기 때가 되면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해오면 성경을 찾고 구매하고 성경을 선물하고 성경을 읽으며 성경에서 해답을 찾으려 하는데, 기독교인이라 신학생이라 신학교에 근무하는 교직원이라 말하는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서 문제의 답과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까? 성경에서 답을 찾고 언택트 시대에 가족처럼 오히려 선별된 만남과 소수의 만남 등을 통해 더 깊은 영적 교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상담소는 이 일을 위하여 존재합니다. 말씀 속에 답을 찾으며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서도 심리적 거리를 좁히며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영적, 정신적인 건강과 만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학생생활상담소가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광화문에 가면 땡땡 문고 현판 식기 가운데 이류한 시는 나태주 시인의 장로님인데 풀꽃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그리고 2위 시는 소설가 정현종 교수의 방문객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낼 수 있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학생생활 상담소는 여러분을 환대합니다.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합니다. 학생생활상담소 450-5421입니다. 감사합니다.